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과 음식 일. 무슨 음식을 좋아해요? 문법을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의 문법입니다. 고 싶다. It's grammar. 고 싶다. 고 싶다의 의미는 want입니다. 고 싶다 means want. 받침이 있어요? 받침이 없어요. 모두 고 싶다예요. 동사 고 싶다. 먹다. 먹 받침이 있어요. 먹고 싶다. 지금 무엇을 먹고 싶어요? 저는 떡볶이가 먹고 싶어요. 가다. 가. 받침이 없어요. 가고 싶다. 지금 어디에 가고 싶어요? 저는 산책을 가고 싶어요. 연습입니다. Yes, practice. 떡볶이 먹다. 무엇을 먹고 싶어요? 떡볶이가 먹고 싶어요. 떡볶이가 먹고 싶어요. 먹, 받침이 있어요? 먹고 싶어요. 어디에 가고 싶어요? 한국 가다. 한국에 가고 싶어요. 어디에 가고 싶어요? 한국에 가고 싶어요. 뭐 먹고 싶어요? 김밥 먹다. 김밥을 먹고 싶어요. 뭐 먹고 싶어요? 김밥을 먹고 싶어요. 무엇을 사고 싶어요? 가방 사다. 가방을 사고 싶어요. 무엇을 사고 싶어요? 가방을 사고 싶어요. 뭐 먹고 싶어요? 불고기 먹다. 불고기를 먹고 싶어요. 뭐 먹고 싶어요? 불고기를 먹고 싶어요. 뭐 마시고 싶어요? 물 마시다. 물을 마시고 싶어요. 뭐 마시고 싶어요? 물을 마시고 싶어요. 한국어 자료가 필요해요? 여기에서 찾으세요. Here is a handout. 여러분, 오늘 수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